여태까지 축구 경기 중에서 가장 특이한 골 세레머니는 무엇인가요? 그리고 골 세레머니 하다가 퇴장당한 선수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동작을 취했길래 골 세레머니 하다가 퇴장당했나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특이한 세리머니. 가장 특이하고 멋진 세리머니는 일단 이천이 월드컵에서 골 넣고 일곱 바퀴 반을 거꾸로 손을 짚지 않고 돈 나이지리아의 아가오와 선수의 세리머니라고 생각합니다. 또 우리나라의 솔트레이크에서 김동성 선수와 오노 선수의 헐리우드 액션 시비를 연상시키는 골 세리머니도 특이한 세리머니 중에 하나입니다. 퇴장당한 세리머니. 일. 아일랜드의 한 선수가 골을 넣고 바닥을 기어가면서 마약 흡입을 연상시키는 듯한 포즈를 취한 선수가 있었습니다. 그 선수는 골 세리머니가 끝난 후 퇴장을 당했지요. 이. 천구백칠십 년대에 아르헨티나 축구 리그에서 준 결승전에서 막강한 라이벌 두 팀이 만난 적이 있는데 일 일에 팽팽한 긴장에선 선수가 골든골과 진배 없는 쐐기 골을 넣었죠. 당시는 골든골 제도가 없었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 때부터 골드골 제도가 적용된 것입니다. 그리고서 너무 좋은 나머지 관중석에 철조망 난민은 응원이 격해 경기장에 난입하는 일이 잦아서 경기장과 응원석 자리에 높은 철조망을 쳐놓은 경기장이 많습니다. 보신 적 있죠? 을 넘어가 약 구 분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심판은 경기를 과다 지연시킨다고 판단 그 선수에게 레드카드를 주어 경기를 속행시켰습니다. 그 선수가 빠진 덕에 경기는 이 일에서 다시 이가 되었고 다시 한 골을 먹어 역전패하여 홈팬들에게 엄청난 야유와 비난을 받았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